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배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자녀같이 권하라 하는 것으로 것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님께서는 디모데를 영으로 하나님, 영성으로 하나님 낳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선생이 되기는 쉬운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학교 가르치는데 선생이 교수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나이가 젊던 나이가 많이 먹었던 영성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영의 양식을 받아 먹으면은 그 받아 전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영의 아버지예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바라보면은 아이고 나이 많이 먹었으니까 우리가 올로 대접하고 아래는 내가 하찮게 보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이가 아무리 어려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속에 생명이 살아 역사하시는 영으로 말씀하는 거 보면은 아, 저분이 정말 영성이 돼 있는 분이구나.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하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손수건만 갖다 놔서도 뭐예요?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이게 우리가 병 나서라 병 고쳐라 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와서 심기지고 그 다음에 뭡니까? 삼십 배 육십 배 결실을 맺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고쳐주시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병원에 갔을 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대요.
그런데 우리는 회개하기보다는 아, 나는 저 사람보다 깨끗해. 우리가 참 오전에도 예배 드릴 때 말하지만 내 자신을 보지 못하면 자꾸 다른 사람한테 정죄하게 돼. 여기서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니까 몰라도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 들보를 다 빼고 나서 그 사람을 봐라. 그게 우리가 영으로 되면 어떻습니까? 그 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불쌍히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같이 왜 복음을 위해서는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드렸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 이렇게 나 본받는 자 되라. 뭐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왕 앞에 가가지고 그 로마의 그 왕 앞에 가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막 하나님 복음을 선포하잖아요. 우리 같으면 벌벌 떨면서 그 앞에 가면 갈 수나 있겠어요? 입술이 열리겠냐고요. 그런데도 그 왕이 뭐라 합니까? 네 많은 학식이 너를 미치게 했대요. 오히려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미치게 한 게 아니라 미쳐서도 온전한 미쳤고 뭐 하면서 사도 바울이 변명을 하잖아요. 그랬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우리가 복음에 무장하고 복음의 말씀에 우리가 덧입고 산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비밀이 감춰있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비밀을 감춰있는 그 사도 바울이 뭐라 합니까? 비밀을 감춰있는 그것을 비밀을 알게 해주셔가지고 복음을 진실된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듯이 서신서는 뭡니까? 각 교회에다가 서신서를 보낸 거예요. 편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그런 거 사데반, 스데반 집사를 먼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한테 뭐합니까? 우리가 디모데를 하나님이 아들로 삼은 거잖아요. 영의 아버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랍니까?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복음으로 낳았다 하잖아요. 자기가 낳았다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복음으로 낳았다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약한 점이 있었어요. 안질이 고쳐졌지만 거기에 눈물이 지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랍니까? 내게 있는 은혜가 족하다. 사단 마귀를 조금 남겨놨다. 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거든. 그런데 우리는 조금 알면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거. 그래서 그것을 깨부숴야 되는데 야고보서는 뭐라면은 주 안에서 너희를 낮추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주 안에서 높아지려고 애써지 낮추려고는 하진 않아. 그리고 자꾸 내가 이렇게 목사인데, 내가 그래도 박사인데, 내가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너무 잘하는데, 잘 알면 뭐합니까? 내가 행하지 않으면 그건 죽은 믿음이라고 하시잖아. 그래서 내가 행해야만이 사랑 사랑 외쳐.
근데 조그마한 한 것도 우리가 어떻게 배려도 못하면서 어떻게 사랑하는 거냐고 할 수 있겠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것을 잊고 아는 진심을 아시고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과 마음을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은밀히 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셔가지고 티끌 하나도 다 찾아내시더라고.
아멘.
그것이 내 모습은 내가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너희가 거룩해지는 줄 모르느냐. 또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에 뭐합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성령이 오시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진리 안에서 우리가 뭐예요? 자유가 있는 거예요.
아멘.
진리 안에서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자꾸 우리는 다른 사람한테 정죄를 하기가 쉬워요. 왜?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나 같은 죄인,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누구 엄마 누구 엄마, 그것도 나중에 이제 가서 뭐합니까? 또 이제 누구 누구 부인 누구 마누라 누구 뭐 와이프 하면서 살아갈 텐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 존귀하게 여기시사 저희들을 불러주셔가지고 사명을 주시고 또 맡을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시듯이 우리가 적은 일에 충성할 때, 적은 일에 배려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시잖아요. 이게 누가 하나 오더라도 아버지 우리는 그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고 자녀같이 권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합니까? 자녀같이 권하라 하는 것이라. 이게 우리가 영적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육신, 육신적으로 살다가 온 찌들고 병들고 그냥 병들었다 하니까는 그냥 막 육신이 병들어가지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마음이 병드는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마음이 왜? 우리가 그 구약에 보면 뭐합니까? 여호와는 만군의 여호와시지만 또 치료의 하나님이시라고 해요.
아멘.
근데 우리가 그것을 와이고 치료의 하나님이시니까 막 그냥 오만 병 다 고쳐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물론 믿음으로 가면은 믿음이 뭐 믿음으로 끝까지 가면 하나님께서 그것도 고쳐주시겠죠. 하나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병이에요.
아멘.
이게 우리가 마음의 병이 무슨 병입니까? 우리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은 옷 잘 입고 온 사람 오면은 아이고 여기 앉으십시오 하고, 초라하게 오면은 너희 뒤에 앉든지 말든지 하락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람을 봐가면서 그 사람한테 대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막 냄새를 풍겨온 사람도 옵니다. 그러면 여기 앉으십시오. 물론 냄새 나죠. 코리 답답한 냄새 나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도 이겨내야 됩니다. 왜? 예수님 시대 때 얼마나 그 삼십팔 년 동안 병들은 여자가 얼마나 병이 많겠어요. 요즘같이 목욕탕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 자체도 어떻습니까? 이게 송양호 목사님이, 아, 누구 한 목사님 있는데 이, 이 뭐지 그분?
아니.
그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자기가 그 뭉디병한테 가가지고 멀쩡하게 찾아가니까 사람을 경계를 한다 합니다. 왜? 이제 그 당시에는 그 병이 없는다 하니까. 그래서 그분이 당신이 문둥병 걸리면은 그분한테 다시 교제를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 상처를 갖다가 문, 그, 그 병 걸렸는데 거기서 고름이 찔찔 나오는 것을 입으로 빨았다 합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해야 되는데 냄새나면 냄새난다. 아이고 저 사람 뭐한다 뭐한다. 형평상 편리하가면서 깨끗이 씻고 온 사람 같으면은 아이고 막 냄새 안 나네, 아이고 향기가 나네 하면서 그런 사람 오면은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립시다. 예배 드리고 나서 저희가 형편이 되면은 도울게요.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앉혀놓고 뭐 어쨌든 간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뭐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더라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겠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한테 자꾸 왜 내 모습을 바라보고 이 말씀은 각자의 네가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저한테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을 정말 선포할 때 자녀같이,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도 나중에 그 귀한 것 자식을 바치기까지 할 때 하나님께서 인자는 내가 너를 순종하는 거 안다. 그 조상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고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그런 것을 다 이겨나가고 그런 것을 감싸안고 그런 것을 제가 했을 때 영적으로 뭐합니까? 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머니라 하는데 내 속으로 난 내 자식만 자식이 아니고 그 정말로 유명한 목사님들 우리가 정말로 간증들 간간히 들어보면 알겠지만 그냥 냄새나고 감옥에 가고 부모가 가가지고 올갓데 없는 그런 고아들을 갖다가 씻기고 미기고 그래 가면서 그런 애들이 또 복음을 들고 또 전 세계 가고 또 선교로 나가고 참 유명한 목사님들이 자기가 그, 그것도 부끄럽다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까 명령을 따라서 한 것뿐입니다. 제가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해야 되는데 우리는 조그만 일도 해놔놓고는 아이고 막 내가 커가지고 내가 영화롭게 하고 내가 영광을 다 받아버리니까 하나님 영화롭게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해더라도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 나를 들어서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셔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해야 되는데 뭐 말랐니 똑똑하니 살쪘니 그런 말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 영혼만 바라보고 아이고 참 불쌍하다. 하나님 예수 믿으면 참 마음의 편안을 얻을 텐데 하나님 마음의 기쁨을 얻을 텐데 우리가 이렇게 그 힘들어하는 마음을 공고하고 외로운 그 마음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주서 그분도 정말로 힘들고 공고한 행복과 그 마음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이 돼야 되는데 생명의 말씀이 내한테 되지 못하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것도 뭘 줍니까? 독약을 주고 있는 거예요. 독을. 그래서 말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행함으로. 우리가 그래서 야고보서는 뭐랍니까? 옷 잘 입고 똑똑한 사람은 왕궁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왕궁이 아니잖아요. 들판에 있잖아요. 광야예요. 광야는 뭡니까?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맞아, 나도 참 힘들었었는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죄짐을 짓고 내 죄짐을 그 억눌려 가지고 마음의 평안을 못 얻고 내 마음에 늘 불안하고 염려 걱정 땅이 꺼지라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염려 걱정 하던 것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니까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는데 우리는 조금만 내가 좀 행편이 풀어지고 행편만 조금만 좀, 좀 뭐라 그럴까 좀 아는 채 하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내가 다 하는 것 같처럼 그렇게 해나갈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영적으로 정말로 사람을 제자도 훈련시키고 양육을 해야 되는데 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육적으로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다 나가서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데 내가 영을 위해서 심으면은 어, 썩을 것을 거두는 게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또 육신을 위해서 심으면은 뭐합니까? 썩을 것을 거두잖아요. 그러니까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썩어가지고 지옥 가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소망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않고 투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누구도 멸망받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에 그러더라. 주 안에 낮추라. 그래 하면 주님께서 저희들 높여주신대요. 우리는 잠잠히 그 시편 기자처럼 잠잠히 기다려라. 왜? 우리는 잠잠히 기다리기보다는 막 하나님한테 막 떼를 써가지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뭘 달라는 거야 도대체. 행하지도 않으면서 한 가지 일도 정말 옳게 행하지도 않으면서 많은 것을 달라 해가지고 뭐 많은 것을 어디다 갖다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적은 일에도 충성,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하나님 일이 하리오리까 하니까 예수님이 뭐래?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고 그분을 어떻게 정말로 영적으로 알아서 그분을 정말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정말 심령들이 지금 마음에 곤고하고 외롭고 마음이 다 병들어가지고 있는 그 심령들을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들어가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정말 기쁨을 찾고 평안을 찾고 정말 아버지 이 세상에 정말 살만하다, 행복하다. 그 입술에서 비록 가난하게 살지만 비록 가난한 게 아니잖아요. 왜? 하나님이 높여주시면은 하나님 다 하나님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창조하시고 사람도 누구한테 주께로 왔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보내주셨으니까 이 땅에 오신 거지. 아무리 내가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오고 싶습니까? 이 땅에 오고 싶으면 다 세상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왜 나는 부잣집에 안 태어났는가? 왜 나는 돈 많은 집에 안 태어났는가? 왜 나는 어? 부모를 잘 만났으면 좋았을 것을 물어보세요. 다 얘기합니다. 저도 여기 섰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부모를 굉장히 원망했습니다. 왜 나는 그냥 그렇게 다 만나가지고 부모도 못 같은 분을 만나가지고 정말 이렇게 됐을까? 하나님 은혜 받고 나니까 감사하더라고. 왜? 내가 부모 똑바로 부모 만났으면은 어? 학교 잘 나가지고 세상 속으로 빠져가지고 제가 머리는 그래도 나쁜 여자는 아니거든요. 똑똑합니다. 근데 머리를 많이 썼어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머리를 못 쓰게 하시니까 입술로만 나올락 하니까 이게 되게 힘듭니다. 왜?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더 복음의 말씀을 정말 생명의 말씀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제 마음에서 흘러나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왜? 복음을 위해서는 내 생명도 아깝지 않고 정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주님께 정말 회개할 것 아나보다 한 영혼을 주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정말 많은 자를 돌아오게 하면 좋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 하나를 정말로 사도 바울같이 영적 사람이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사야서 육십 장에 가면 있듯이 약한 자가 천을 이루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평신도라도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영적 말씀을 가리켜서 정말 영의 사람이 돼서 영성이 되어서 그런 분들을 각 교회에다가 파송을 시키면 한 사람이 바로 서면 어떻습니까? 천 명을 바로 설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런 것을 꿈을 꾸지 그냥 천 명, 열 명 막 받아놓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홍수같이 말씀은 쏟아지는데 그 몇 명이 은혜 받겠습니까? 몇 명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일 대일로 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 방법도 그러잖아요. 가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 대일로 하기 때문에 혼자만 독단적으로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이 많으면 아무래도 뭐, 어, 불은 빨리 붙겠지요. 하지만 불은 빨리 붙을 수는 있으나 진실된 그 말씀의 생명의 말씀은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쪼개니까. 그러나 독단적으로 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세상 방법 말하자면은 뭐 이기주의다, 뭐 편을 가른다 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쪽을 바랐을 때는 시기 질투하기까지 천국을 사모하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것을 사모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것 사모하시는 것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건 다 이방인 구한 거라 하십니다. 그러면 내 마음에 뭐를 이루라 합니까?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합니다. 그 일 대일로 할 때 어떻습니까? 영적 사람이 영적 사람을 바꾸려고 하면은 일 대일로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은 우리는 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제 속에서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올 때 일 대일을 볼 때 눈을 바라보고 합니다. 그러면 눈을 마주칠 때 어떻습니까? 내 눈 속에 뭡니까? 우리 눈을 뭘 봅니까? 좋은 것만 바라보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눈을 바라보고 할 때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잖아요.
아멘.
그러면 빛을 발하, 눈을 바라보고 빛을 발하지. 그러면 입을 바라보고 이 빛을 발합니까? 할 수 없어. 그럼 빛을 발하는 건 눈으로 빛을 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바-, 발할 때 눈 속에 들어있던 내가 그동안에 어두웠던 영들, 내가 그동안에 탐식들, 그동안에 막 죄지었던 거 이런 것이 뭡니까? 빛이 들어감으로, 눈 속에 들어감으로 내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것, 잘못 생각했던 것 이런 것을 부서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그것을 느껴요. 왜? 이렇게 눈을 자꾸 보면서 제가 말을 많이 합니다. 일 대일로 할 때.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더란 말이에요. 왜? 우리는 물 주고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자라게 하시는 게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이고 뭐 이거 해가지고 되겠어? 아니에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 하는 거예요. 왜? 그 전하다가 보면은 무슨 말씀에 딱 하나가 꽂히는 거야. 그러면 꽂히면 그 말씀 믿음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그 믿음이 들어가지고 차차차차 이제 믿음이 자라야 되잖아요.
아멘.
자라기 위해서는 어디가 영의 양식 계속 받아 먹어야 되겠죠. 우리 육신의 막 음식도 안 먹으면 배가 고픕니다. 그러면 영의 양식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진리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 진리 말씀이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그동안에 잘못했던 거, 그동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거, 의심했던 거, 그런 것이 다 부사지는 거예요. 부사지면서 다시 이제 내가 그동안에 죄짓던 모든 것이 이제 뭐야? 새롭게 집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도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깨닫게 해주신 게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은혜 은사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서 물질을 잠깐 열어주셔가지고 엄청난 축복을 주셨어요. 근데 엘리야 생각이 딱 나게 해주시더라고. 엘리야가 뭡니까? 가, 과부집에 가가지고 뭐해요? 밀가루가 떨어졌잖아요. 가루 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밀가루가 주식이었으니까 그 빵을 만들어 먹고 아들하고 둘이 죽으려고 이제 다 떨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엘리야, 엘리야가 그 집에 가가지고 해필 부잣집에 보내주지. 그 가난한 집에 가가지고 뭐해요? 그릇을 빌리라. 부족한 게 없도록 밀가루가 넘치도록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엘리야가 뭐랍니까? 빚을 졌거든 그거 갖다 갚아라. 갚고 그 다음에 나머지 먹어라. 그러시면서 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그것을 지혜가 부족해갖고 어리석어가지고 나보다 더 불쌍한 사람 돕니라고 나를 들여다 봐야 되는데, 나도 그때 빚쟁이여서 빚을, 빚을 져가지고 난리 얼음을 당했는데 그걸 생각하지 않고 또 그럴 때는 또 다른 사람, 사람들이 또 없는 사람이 또 붙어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나를 달아보셨겠죠. 네가 어떡하나 보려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이 저를 빚을 갚아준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무슨 자존심이 강해가지고 나는 그 양반이 그렇게 부자가 아닌 줄 알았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집을 갖다 아파트가 두 채가 있는 거야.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감당시켜가지고 나보고 그런 거야. 아유 언니 빚 얼마야 그러더라고. 왜, 왜 그걸 알고 싶냐고. 알지 하지 말고 기도만 해줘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다 할 수 있으면 내가 하나님이 언니, 언니 그 빚을 갚아주라고 했대. 근데 나는 그것을 미련하고 우둔해가지고 그걸 몰랐어. 그러니까 그걸 받았음으로써 그 양반이 세상길로 안 갔는데, 그거, 그거, 그 받아가 안 받아가지고 그냥 그 양반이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죠. 근데 이제 지나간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시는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 즉각즉각 말씀을 하면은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일단은 우리는 서성이 되지 말고 부모가 되어서 아이고 저 사람이 내 자녀이면 나이가 많이 들었든 안 들었든 영의 양식이 필요한 분한테는 정말 예수님을 그분한테 줘서, 말씀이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시고 성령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어떻게든 줘서 위로받고 힘받아서 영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